헬리콥터가 많이 출동하고 있습니다. 확대해 볼까요? 예, 헬리콥터가 예, 물을 뜨려고 합니다. 볼까요? 어떻게 뜨는지. 아, 물 뜨고 있다. 물보라가 일고 있네. 예, 물을 뜨고 이륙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왜 제자리에 가만히 있지? 물 뜨는데 시간이 좀 걸리나 보네. 예, 또, 또 다른 헬기도 한 대 또 날아가고 있습니다. 물보라가 일고 있네요. 이제 이륙하네요. 아, 이륙합니다. 아, 안정이 되면 이륙하는 모양이네요. 예, 헬리콥터가 이륙하고 있습니다. 예, 물을 떠서 앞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예, 물을 떠서 선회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헬리콥터가 여러 대인 걸 봐서 훈련하거나 아니면 실제 산불 현장에 불 끄러 가는 것 같습니다. 작년 사월에 안동에 산불이 크게 났죠. 그것 때문에 훈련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훈련 같네. 저기 물을 뿌리네. 물을 뿌리고, 아, 이륙하나? 아, 물을 뿌리네.
아무튼 헬리콥터 수고한다. 다음에 만나. 안녕.